사랑의 언어 열여덟 번째 같이 놉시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 수종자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친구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자녀들이 어느 정도 자라면 부모나 형제보다 친구를 더 좋아하고 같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모세와 친구처럼 대면하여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친구라고 하셨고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이렇게 우리가 주님과도 친구가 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자녀와도 배우자와도 그 어떤 직위에 있는 사람과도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가까워지면 모든 한계를 넘어서서 자연스럽게 친구가 됩니다. 친구의 역할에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같이 놀 수 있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에게 모든 것이 놀이입니다. 그리고 그 놀이는 친구하고 할 때 즐겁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제 큰 아들이 군에서 제대하여 돌아와서 몸이 약해 있는 저와 놀아줍니다. 숲을 같이 걷기도 하고 같이 게임도 하고 그래서 제가 큰 아들을 향해 친구야라고 부릅니다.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같이 공감하며 즐길 수 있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대화를 좋아한다든지 운동을 좋아한다든지 무엇인가 취미와 놀이가 비슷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같이 하는 시간이 지루할 수 있고 함께 오랜 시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인간관계에는 스터디 그룹과 같은 진지한 관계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진지한 삶만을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중요한 시간들을 식사 시간을 통해 가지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식사 초대에 응하시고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도 제자들과 만찬의 시간을 가지셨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부활하신 이후에도 고기 잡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음식을 준비하시고 낙심한 제자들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물론 주님께서 가지신 식사 시간인 노는 시간은 아니지만 주님께서도 우리가 함께 즐거움을 나누며 여유 있는 시간들을 함께 하기를 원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에 배우자나 자녀들이나 부모님과도 함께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 사랑의 언어가 됩니다.